오늘은 일본 고유의 종교인 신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교양으로 읽는 세계 종교의 저자 류상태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선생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먼저 저희 청취자분들께 간단한 소개와 함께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종교 간의 화해와 평화를 위해서 글을 쓰는 종교 작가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우리 류상태 선생님과 함께 오늘은 일본 고유의 종교인 신도에 대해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신도는 어떤 종교인가요?
예, 신도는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일본의 종교죠. 일본의 아주 독특한 그리고 고유의 종교, 그리고 일본인의 종교인데요.
네.
예, 말 그대로 신도는 신의 길이라는 뜻이죠.
아, 네.
예, 일본 사람들은 자연 전체가 신으로 가득 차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신은 언제나 우리 주위에서 우리와 함께, 사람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동반자고 친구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예, 하늘에는 태양신 아마테라스가 있고 달의 신도 있고 별의 신도 있고, 예, 또 땅에는 땅의 정령들이 있죠.
네.
그래서 나무나 바위나 수목의 신들이 있고, 바다에도 바다의 신이 있고 또 폭풍의 신도 있고, 예, 이런 점을 보면 어, 뭐라 그럴까요? 서양의 좀 그 다신교적인 특징하고 유사한 면이 좀 있어요.
네, 뭐 거의 신이 아닌 게 없는 모든 만물에 신이 깃들어 있다고 믿는 거네요.
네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서양의 그 다신교적인 특징에다가 또 인도 사회에서 갖고 있는 어떤 범신적인 그런 측면도 좀, 예, 들어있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우리 주변에 늘 함께 우리와 살아가는 그 신들을 섬기며 살아가는 것이 사람의 당연한 도리이다.
네.
그리고 그게 곧 행복의 길이다. 예, 그런 생각들을 전통적으로 가져온 것이죠.
네. 뭐 지금까지 이야기 나눠봤던 종교들과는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쉽게 설명하자면 이 애니미즘에서 발달한 종교 형태라고 볼 수 있을까요?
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애니미즘 하면은 정령 숭배를 말하는 거거든요.
네. 네.
예, 만물이 정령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게 애니미즘이죠. 그러니까 신도가 바로 그렇습니다. 근데 물론 그게 전부는 아니에요. 예, 농경사회로 들어선 이후에는 예, 조상 숭배 사상과도 이제 결합이 돼 있고, 그리고 일본이 좀 그 전쟁이 많았죠.
네.
좀 어려움을 많이 역사적으로 많이 이제 겪게 되는데, 그런 과정에서 그 일본을 구해낸 어떤 그 위대한 그, 어, 그 영웅이라든가 이런 인물들을 또 신으로 숭배하기도 합니다. 예, 그 재밌는 거는 임진왜란 때 일본이 그렇게 혼인한 우리나라의 이순신 장군도 일본 그 신, 그 일본에서 섬기는 신도의 신으로 예, 돼 있어요.
음.
그래서 네, 이순신 장군을 또 그 위대한 신으로 섬기는 예, 그런 신앙의 그 측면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믿기도 하고. 아. 네.
아무튼 이분들에게는 자신들의 삶에 큰 영향을 끼친 어떤 그 위대한 존재에 대해서 그렇게 예, 섬기는 그런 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거죠.
어.
세상 구석구석이 신으로 가득 찬 거예요.
네.
그래서 신도에서 섬김을 받는 신이 얼마나 되는가라고 물으면 학자들에 따라서 한 팔백만 정도, 예, 팔백만 정도의, 예, 팔백만, 팔백 명이 아니, 팔백 신이 아니고 팔백만의 신이 있다.
만 팔백만이요. <laughs> 네. 네.
예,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정말 일본 고유의 아주 독특한 토착 신앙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모든 종교에는 그 기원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 일본의 이 신도는 언제 어디에서 출발한 걸까요?
네. 어, 학자들에 따라서는 뭐 이제 농경사회에 오늘날의 신도가 이렇게 정착되었다 이렇게 보는 분들도 있는데, 어, 정착된 거는 네, 그럴 수 있겠습니다만 신도가 시작된 것은 일본 열도에 사람이 살기 시작한 때부터라고 봐야 할 것 같아요.
네. 아주 자연적인 종교네요.
자연, 그렇죠.
네.
모든 종교가 사실 거의 그렇습니다.
음.
처음에 애니미즘으로부터 이렇게 출발을 해서 농경사회에 이르러서 오늘날과 같은 형태로 아, 형성되었다. 이렇게 보는 것이 에, 옳겠습니다.
네.
에, 특히 그 농사를 잘 지으려면 신에게 잘 보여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 섬기던 신이 아, 보다 더 구체화되고 또 인격화되기도 하고 또 대륙의 영향을 받아서 조상 숭배 사상도 생겨나고 예, 이렇게 그 어, 형성되어 가는데요. 어느 시점에 가서 어, 재밌는 신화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신도에서.
네, 어떤 신화인가요?
예, 예. 그 일본의 역사책 가운데 그 가장 오래된 역사책이 고사기라는 책인데 거기에 보면은 창조 신화가 나옵니다.
네.
신도의 창조 신화인데 태초에 하늘과 땅은 갈라지지 않은 상태로 있었대요. 예, 이것도 좀 그리스 철학에서 말하는 거하고 비슷해요.
음.
태초에 혼돈 상태인 카오스가 있었고 거기에서 그 어떤 그 질서 있는 우주 코스모스로 발견했다. 이게 이제 그리스 철학 그리고 그 신화, 그리스 신화에서 말하는 건데 고사기에서도 좀 이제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예, 태초에 하늘과 땅이 갈라지지 않은 혼돈의 상태였다. 그런데 하늘과 땅이 분리가 되면서 여러 신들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네.
자, 그러나 그 여러 신들은 곧 사라지고 아주 중요한 두 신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예, 그 신이 남신인 이자나기와 여신인 이자나미라는 거예요.
네.
이자나기 그리고 이자나미.
이자.
이 두 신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돌다가 예, 서로 합해서 부부가 되는데, 그래서 일본의 여러 섬들을 이렇게 만들어냈다. 그리고 서른다섯 명의 신을 또 이렇게 낳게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네.
이것도 좀 그 그리스 신하고 비슷한 측면이죠. 제우스를 비롯한 올림푸스의 그 신들이 있기 전에 그 타이탄이라고 하는 선조들 신이 있었던 것처럼, 예, 그렇다는 거예요.
네.
그 일본이 이런 그 해양 민족으로서 이 대륙의 영향뿐만 아니라 그 해양의 영향을 받았다고 하는 그런 측면도 유, 유추해 볼 수 있는 면인데요. 어쨌든 일본의 여러 섬들과 서른다섯 명의 신을 이자나기와 이자나미가 낳았는데, 그 중에 막내가 불의 신인 가구츠지라는 그 신이었어요.
네. 불의 신, 네.
예, 가구츠지, 불의 신. 그런데 불의 신이기 때문에 이자나미가 가구츠지를 낳다가 불에 대어서 죽게 됩니다.
하.
그래서 황천으로 내려가요. 예, 지하세계 황천으로 어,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자나기가 그 아내의 죽음을 슬퍼하다가 결국은 아내를 찾아가기로 마음을 먹죠. 그래서 황천으로 내려가서 이자나미를 만나기는 만났는데, 이미 그때 이자나미는 그 지하세계 황천에서 벌레가 우글거리고 고름이 흐르는, 에, 이게 이제 그런 얼굴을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음, 네.
이제 과거와는 너무나 다른 그 얼굴을 보고 이자나미가 기겁을 하고, 에, 지상세계로 도망을 나오게 됩니다.
다시 돌아왔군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한탄을 하면서 어쨌든 그 황천에서 더러워진 몸을 씻기 위해서 물로 이렇게 들어가서 목욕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슬퍼하면서 왼쪽 눈을 닦는데, 아, 그때 이제 그 태양신인 아마테라스가 튀어나오게 됩니다.
왼쪽 눈에서요?
네, 네네.
네.
굉장히 그 중요한 신이에요. 예, 일본을 다스리는 주신이지요. 예, 그리스의 그 제우스와 같은 그런 그 주신인데, 이 아마테라스가 튀어나오고 또 오른쪽 눈을 닦았을 때, 예, 달의 신과 폭풍의 신이 또 이렇게 튀어나오게, 예, 됩니다.
음. 네. 그리스 신화와 정말 닮아 있는데요.
아, 그렇지요.
네. <laughs>
네네. 어쨌든 이, 어, 아마테레, 아, 어, 아마테라스는 일본의 주신이에요.
네.
아주 중요한 그 신인데, 또 하나 이제 그 일본 사람들하고 어떤 그 신화와 역사가 이렇게 그 결합되는 부분이 있는데, 일본의 첫 왕이 진무천황이거든요.
네.
진무천황.
진무천황.
예, 이 진무천황이 이 태양신인 아마테라스의 손자인 니니기라는 신의 증손자라는 겁니다.
아.
예, 그 신화가 그렇게 말을 해요.
네.
그러니까 일본의 첫 왕, 일본 사람들은 천황이라고 그러죠.
네.
그 첫 천황은 아마테라스의 오대손이 되는 것이죠.
태양신의 후예인 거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일본의 그 황족은 예, 태양신의 후손이 되는 거고, 일본은 신의 땅이 되는 거고, 일본인들도 여러 신들에 의해서 생명을 받은 신의 백성이다.
음. 네.
이런 생각들을 이제 일본 사람들이 신도를 통해서 갖게 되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국기도 보면 태양 하나가 그려져 있는 게, 아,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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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종교에서 이 중요한 요소는 도덕과 윤리를 가르친다는 점인데요. 그렇다면 신도에도 그러한 기능을 찾아볼 수 있을까요?
아, 당연히, 당연히 그렇지요.
어, 네.
예, 우리가 종교를, 그, 종교가 무엇이냐라고 물을 때 여러 각도로 설명을 합니다만은 그 글자 뜻 자체가 으뜸 가르침이라는 뜻이거든요.
종교, 네.
네. 그런데 이 종교라고 하는 단어를 만들어낸 사람들이 일본 사람들이에요. 일본 사람, 이게 중국에서 만든 개념이 아니고 일본 사람들이 만든 개념이란 말입니다.
아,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종교는 주로 신도와 불교거든요. 그러니까 으뜸 가르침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신도도 으뜸 가르침이라고 하는 겁니다.
음,
신도는 사람이 살아갈 도리를 말해주는 아주 고등의 가치관이고 철학이고 도덕이고 윤리라고 하는 거예요. 일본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좀 우리는 좀 다르게 생각할 수 있어요.
네.
그러나 그렇다는 거죠. 저는 거기에 동의합니다.
음, 네.
원래 신도의 가르침이 그렇습니다. 신도의 전통 가치관에 우선 모든 존재에 신의 정령이 깃들어 있다고 보지 않습니까?
네.
이거는 만물을 귀하게 본다는 거예요.
아, 그렇죠.
예, 모든 만물에 생명이 있다. 그러니까 존재하는 모든 것이 귀하게 본다는 거죠. 이건 굉장히 귀한 가치관입니다.
음,
그리고 또 신도의 조상 숭배의 의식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조상을 우러르고 섬기고, 물론 그 유교의 영향도 있습니다만 그 효, 효사상도 어, 담겨 있고, 그런 점에서 신도 역시도 어, 아주 그 훌륭한 도덕과 윤리와 철학을 갖고 있는 네네 으뜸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 담겨져 있는, 네. 그렇군요. 오늘날에 보면 이 신도 안에 불교와 유교가 흡수되어 있지 않나 싶은데요. 신도가 유교와 불교를 받아들이는 과정이 어땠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어, 그러니까 그 일본의 전통 종교인 신도가 예, 우리나라의 삼국시대, 우리나라를 거쳐서 유교와 불교를 받아들이게 되는데 당연히 그 영향을 받겠죠.
네.
자, 그런데 유교는 정, 어, 종교적인 영향보다는 주로 정치 사상적인 영향을 크게 미치게 됩니다. 일본에 어떤 종교적인 영향이라고 한다면 어떤, 어, 조상을 그, 어, 숭앙하고 조상을 섬기는 그런 정도의, 에, 역할이라고 생각이 돼요.
음. 네.
어, 그리고 아주 크게, 예, 신도뿐만 아니라 일본 사회 전체에 크게 종교적인 영향을 끼친 외래 종교는 불교예요.
불교.
불교는 압도적으로 일본에 영향을, 예, 끼치게 되죠.
네.
종교적인 영향을. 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일본의 불교가 전래된 거는 육 세기에 백제를 통해서 전래가 됩니다.
네.
그리고 한 이백 년 동안의 큰 발전을 거쳐서 팔 세기에 이르면은 완전히 일본의 정신문화의 중심이 됩니다. 신도보다도. 예, 그래서 불교와 신도가 일본 정신문화의 두 축이기는 한데, 그리고 아, 이 불교와 신도가 서로 대립하기보다는 함께 발전해 가는, 어, 그런 측면이 큰데, 그래도 불교의 위치가 신도보다는 항상 위에 있다고 봐야 할 겁니다.
아. 네. 아, 그래요.
예, 일본의 사상적으로 그렇고 이제 그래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뭐 일본의 어떤 그 민족주의라든가 이런 분들은 아, 신도를 이제 불교하고 뭐 거의 동등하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하는데, 사실 그 명치유신 이전에는 신도가 불교보다 더 우월하다든가 어떤 그런 어떤 그 철학적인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네.
어, 가르침을 제시하거나 그런 적이 거의 없어요. 어, 기껏해야 이제 신도와 불교는 동등하다 이제 이 정도고, 거의 천여 년 동안 불교가 아, 그래도 정신적으로 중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음. 네.
그러다가 이게 언제 역전이 되느냐면은 그 메이지 유신 때, 메이지 유신에 들어서서 아, 이제 그 정책적으로, 예, 이제 그 국가 신도가 등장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국가 정책적으로, 예, 일본이 정신적으로 하나로 통일해서 일본이 밖으로 뻗어나가고 대륙으로 진출하고 어떤 그 대동아, 예, 공영, 어, 어떤 그 철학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예, 신도가 필요하다.
국가 정책적으로 밀었군요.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아, 뭐랄까요.
네.
그 정치인들이 그, 에, 사상적으로 국가 신도를 만들어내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네. 음.
이때서부터는 이제, 에, 다, 뭐 이것도 길게 가지는 않습니다만 약 백 년에 걸쳐서, 에, 신도가 일본에 완전히 그, 에, 일본의 그 사상적 구심점 또 정치적 구심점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나 일본 제국의 멸망과 함께, 에, 또 그, 에, 국가 신도는 사라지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국가적으로 보호를 받은 거네요.
그렇죠.
네.
네.
이렇게 신도는 오랜 시간 동안 일본인들의 삶에 큰 영향을 준 만큼 그 문화도 굉장히 발달했을 것 같은데요. 우리가 알고 있을 만한 일본의 종교 문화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어, 그 사실 그 일본에도 불교 문화재는 참 다양하게 있는데 신도의 어떤 문화재 하면 그렇게 다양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나 어디에나 널려 있는 신도의 어떤 그 발자취, 예, 아주 대표적인 것, 그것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당연히 신사라고 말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어디에 가나 신사가 있습니다.
네.
예, 지금 전체적으로 그 몇 개나 신사가 있는가 이렇게 살펴보면 팔만 오천 개 정도의 신사가 일본에 있다고 합니다.
와, 굉장히 많네요.
굉장히 많죠. 그 중에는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된 것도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유명한 신사하면은 아마 야스쿠니 신사일 겁니다.
네. 네, 야스쿠니 신사.
예, 거기에는 이제 전범들의 위패도 담겨 있고, 그래서 우리로서는 아, 예, 거부감을 <laughs> 예, 가질 수밖에 없는 건데, 그분들의 입장에서는 이해되는 측면도 있어요.
좀, <laughs> 네.
예, 어쨌든, 어쨌든 이렇게 신사는 민간신앙, 일본인들의 민간신앙의 구심체 역할을 합니다.
음.
어디, 그래서 어디에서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또 불교와 그 신사의 어떤 그 다른 점, 그리고, 어, 그 신도의 매력이라고 한다면 서민들의 삶에 아주 가깝게 다가오는 현세적인 성격이 신사, 신도에는 있어요.
아,
그래서 신사에 가서 예, 그 사업을 번창하도록 기도를 한다든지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한다든가, 이게 너무나 자연스러워요.
그냥 삶 속에 뿌리 깊이 자리하고 있는 거네요.
예, 그렇죠. 아주 현세적인, 물론 이제 그 사찰에 가서도 어떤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고 사업의 번창을 위해서 기도하기도 합니다.
네. 네.
그러나 사찰에 갔을 때는 이게 정말 부처님의 중심 가르침인가 라고 묻는다면은 좀 교회를 고개를 갸우뚱할 수 있어요.
음.
그거보다 더 깊은 것이 있는데, 인생에 보다 더 근본적인 것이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어떤 그 어떤 현세적인 그 복에 매여 있어도 되나? 라고 하는 물음을 물을 수가 있겠지만, 신도에는 그런 게 없는 거예요.
네.
이게 신도의 그냥 중심인 거예요.
그러니까 특정한 교조나 교전이 없네요.
네.
네.
그렇죠. 그대로 민간신앙이고 아주 현세적인 거니까 우리의 사업의 번창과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주 떳떳한 것이고, 그게 신도의 중심 가르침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음. 네.
그래서 일본의 젊, 젊은이들이 결혼을 할 때는 신사에서 많이 합니다.
아.
예. 그리고 또 장례, 장례를 할 때는 불교식으로 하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이 장례라고 하는 것은 현세를 넘어서는 거 아닙니까? 다음의 문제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어떤 그 불교 철학에 아주 깊은 가르침을 주고, 그래서 장례는 불교식으로, 그러나 아, 결혼할 때는 신사에서, 예, 지금 현재 우리에게 행복을 주고 건강을 주고 하는 어떤 그런 의미로, 이게 바로 그 일본의 아, 불교와 신도가 그 공존하는 또 중요한 이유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때는 신사에서. 음. 네. 네, 그렇군요. 신도는 과거 일본의 역사 속에서 이 국교로 지정돼 보호된 만큼 크게 성행했고 지금까지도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오늘날 인보, 일본의 신도 어떤 모습으로 이어지고 있을까요?
네.
오늘날의 신도는 어, 성격과 내용에 따라서 여러 가지 좀 구분이 됩니다. 뭐 신사신도도 있고 교파신도도 있고 뭐 국가신도, 궁정신도, 학파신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우선 신사신도 하면은 예, 가장 대중적인 거죠.
네.
신사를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민간신앙의 성격이고요.
네.
교파신도 하면 메이지 유신 이후에 세워진 교리를 바탕으로 하는 교단과 교법 위주의 신앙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네.
그리고 국가신도 하면 과거 일본 제국 시대에 일본 정부가 국민 통합을 목적으로 국민들에게 강요했던 신앙체계, 그게 국가신도죠.
아. 네.
그리고 궁정신도는 그 어떤 민간신앙하고는 좀 이게 좀 떨어져 있는데요. 왕실 제사를 위해서 주로 능이나 묘에서 행해지는 의식 위주의 신도이고요.
네. 아.
학파신도라는 것은 신도에 관한 이론과 신학을 다루는 학문적 성격의 신도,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오늘날에는 이제 국가신도는 공식적으로 사라졌습니다.
네. 네.
자, 근데 완전히 사라졌다고 보기는 어려운 게 이 보수층의 의식 속에는 여전히 남아있어요.
계속 자리야 잡고 있는 거네요.
네네네.
네.
그리고 정치인들이 이제 자꾸 이제 신사참배를 하는 것도 어떤 그 보수층의 의식 속에 남아있고 현실적인 영향이 있으니까 자꾸 그런 일을 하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일본의 정치 환경이 극단적으로 보수화되면 이 국가신도도 되살아날 수도 있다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어쨌든 종교로서의 신도는 오늘날에는 많이 쇠퇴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네.
그래서 일본인들한테 어, 당신이 믿는 종교가 뭡니까? 혹시 신도를 믿습니까? 라고 하면, 아, 그렇습니다. 저는 신도 신자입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한 삼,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아, 그렇군요.
그러나 문화적으로는 여전히 신도 문화 속에 살고 있고, 그래서 어, 그 신도는 여전히 문화적으로는 일본의 중심 문화다.
음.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신사 방문 같은 것이 어떤 깊은 신앙심이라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전통적인 습속에 따르는 것에 가깝다고 봐야 하겠네요.
네. 네네. 네. 그렇게, 예, 봐야 될 겁니다.
그렇군요. 자, 오늘은 이렇게 선생님과 함께 일본의 토착 종교인 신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끝으로 저희 청취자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네. 어, 신도에 대해서 우리 그 한국 사람들은 아무래도 좋은 인상을 갖기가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신도가 일본 제국주의와 결합을 했고, 그리고 우리한테 신사 참배도 강요하고 이런 좋지 않은 기억이 있습니다.
네.
이건 분명히 본래 신도가 갖고 있는 정신을 왜곡한 거거든요.
어, 이걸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거부감이 있지만 본래 신도가 아, 그렇게 아주 그 전투적이고 또 아주 강요적인 에, 그런 나쁜 면만 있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필요가 있고, 일본의 전통 종교로서의 신도, 그리고 민간 신앙으로서 일본인들의 삶과 함께하고 서민들을 위로하고 치유해준 그런 민간 신앙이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해하고 그 신앙은 존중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뿐만 아니라 그 일본의 창조 신화는 상당히 발달된 형태거든요.
네. 음.
이 동양에서는 사실은 창조 신화가 이렇게까지 발달해 있지는 않아요. 없지는 않지만은 그런 점에서 학자들이 신도의 종교적인 어떤 가치를 종교학자, 학적으로 꽤 인정해주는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네. 네, 오늘은 이렇게 교양으로 읽는 세계 종교의 저자 류상태 선생님과 함께 일본 고유의 종교 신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노래.